안녕하세요. 한식조리기능사 실기 더덕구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주 재료인 더덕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더덕은 일단 여러분들이 손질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물에다가 깨끗이 겉에만 흙 묻은 것만 씻어주신 다음에요. 불에다가 구워서 껍질을 벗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물에다가 겉에 묻어있는 흙만 씻어주시고요. 불에다가 여기 지금 불을 이렇게 켜셔서 그냥 직접 겉이 지금 물기에 젖어 있는데요. 이것이 마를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구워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불에다가 직접 구워주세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껍질을 벗기실 때 손쉽게 벗겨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기가 겉에 있는 물기만 마를 정도로만 구워주시고요. 마를 정도로만 구워서 이렇게 불을.